미래를 선도하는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고 친환경 분야 전문가를 육성해 지속 가능한 내일을 열어가는 미밴드 활용 자기주도 진로인성 컨설팅 프로그램. 환경교육 융복합 진로코칭. 미래의 나의 모습은 어떻게? 환경교육 융복합 진로코칭은 복잡한 입학 전형과 교육제도 사이에서 진로와 적성을 탐색할 기회가 별로 없는 청소년들에게 교과서 밖에 다양한 사회직업 체험 기회를 주고 봉사활동 등으로 인성을 가꿈과 동시에 환경 분야 전문가를 키워내는 인재 양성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미밴드 진로관리 어플리케이션은 다양한 진로직업 탐색과 인성활동을 자기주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청소년이 게임을 하듯 재미있게 스스로 미래의 적성을 찾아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EM 환경교육, 역사와 문화, 독서, 멘토링 자원봉사 수행, 기부, 학습 등 진로 적성에 관련된 수행 미션들을 받아서 차근차근 해나가다 보면 미래에 자신에 맞는 직업이나 적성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래인재문화교육진흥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진로 적성 체험 프로그램은 1대1 맞춤 진로 컨설팅 프로그램으로 초기 진로 상담과 함께 미션 지정 및 수행을 거쳐 직업 전문가와 멘토링을 맺어 자기소개서를 작성합니다. 이후 평가 컨설팅까지 체계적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나의 비전을 찾아 의료, 방송연예, 정치인, 제과제빵, 바리스타, 이미용사 등 다양한 분야의 직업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EM 환경 전문가 양성으로 화학물로부터 지구와 환경을 보호해 건강한 생활과 환경 보호를 실천할 수 있으며 EM 제품 개발과 판매를 통해 다양한 사회 취약계층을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 양성 과정과 일자리 창출 효과로 다양한 참여자들을 통해 사회를 더욱 풍요롭게 하며 이를 바탕으로 사회문화교육자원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지역사회의 크고 작은 일터를 경험하고 자신의 손과 발로 미래를 찾아가는 청소년. 더불어 살아가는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는 창의적 인재. 사회적 취약계층에 일자리와 기회를 열어주며 친환경 사회를 위한 발판을 마련합니다. 환경교육 융복합 진로코칭.